상대 누워있는 게 싸울 때 더 좋은 건데 바로 패스하려고 잡으려고 일어나거든요. 보통 이렇게 목깃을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이 목깃을 안 잡고 그냥 하려고 그러면 상대편 상체가 뒤로 넘어가요.
네.
넘어가면 다리가 뻗어져요. 여기서 요걸 못 잡더라도 요건 무조건 잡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서 옆으로 사선으로 가면서 이 팔꿈치를 몸쪽으로 붙여주시고 머리만 안쪽으로. 그리고 여기에서 가면서 반대쪽 다리 잡는 거예요. 여기서 패스가 되면 그냥 가는 거고, 보통은 여기까지 오잖아요.
네.
그럼 상대가 저를 막아요. 이쪽으로 들어오려고 하면서. 그럼 일부러 이렇게 뒤로 가면서 다리 안쪽으로 엮어요.
음.
여기서 또 이제 저를 밀어낸다? 밀어낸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렇게. 마지막에 뛸 때는 상대편 다리 빠지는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옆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이렇게 가는데 상대편이 밀렸다.
네. 네.
상대편이 밀어서 내 밀렸다.
네.
그럼 다리 빠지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일로 가야 돼요. 보통은 이 다리가 빠지니까 근데 이 옆으로.
계속 위쪽으로 올라가란 말씀이세요? 이쪽으로? 네.
왜냐면 여기에서 제가 이렇게 일어날 때 이 다리가 빠지면 이렇게 빠지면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이 무릎 컨트롤이 안 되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갈 때 이 다리가 빠지면 잡으려고 하다가 중심이 일로 밀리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중심이 일로 밀려버리면, 내가 잡으려고 하다가 중심이 일로 밀려버리면 패스를 더 이상 시도를 못해요.
네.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이 다리가 빠졌더라도 제가 이쪽으로 가서 중심이 안 밀렸다? 그럼 여기 다시 갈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약간 그렇게 3단계까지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상대편 모션에 따라 좀 다르게 하는데 보통 1, 2단계에서 거의 마무리를 하는 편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드릴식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내가 이걸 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이게 몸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드릴로.
네, 드릴로 이걸 많이 연습하다 보면 이걸로 들어가요.
네.
들어가서 원래는 이걸 집어넣어서 싱글 X를 만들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 다리를 찝고 있어서 single X가 안 들어가니까 그냥 이렇게 잡아놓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HQ랑 똑같잖아요.
네.
이 상태를 일부러 제가 만들어 놓고 이제 여기서 던져서 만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 그럼 막 패스하려고 하면 계속 막으면서 그러는 거죠?
그죠? 패스하려는 거를 이렇게 패스하면서 저도 이제 상대편 중심을 깨는 거죠.
이 다리 컨트롤이 없어지니까 knee slide로 바로 간다고 얘기했잖아요. 저도 이렇게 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다른 것도 같이 저는 써요. 다른 것도 이걸 놓치면 그냥 찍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가려고 실제로.
그러면 다리가 잘 안 빠져요?
네. 네, 잘 안 빠져요. 예, 진짜 안 빠져요.
네, 네, 진짜 안 빠져요. 네.
그 밑에 있는 사람 뭐 못해요?
밑에 있는 사람이요?
네.
여기서요?
네.
아, 여기서 하기 사실 좀 난감하긴 해요. 일단은 이게 말티모 스매시 무조건 이렇게 움직여요. 쟤 무조건 찝어서 움직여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데 무조건 이거 찝으라고 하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이게 저도 무조건까지는 모르겠고 찝으면 좋은 상황들이 꽤 많아요. 이거 저는 패스할 때 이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 여기서 knee slide 했다가도 상대방이 상체에 살짝 빠지고서 일어나는 것까지 아니더라도 살짝 빠지면 이게 그냥 나오잖아요. 근데 knee slide 했다가 여기서 바로 이렇게 가는 경우도 많거든요.
네.
상대방이 멀어서 다리가 빠질 것 같아요.
네.
손도 컨트롤 당하고 막 그러면.
네.
네. 그래서 그 시합 영상 보시면 제가 이 자세에서 목기 잡으려고 한다든지 롱 스텝을 노린다든지 이런 거는 되게 많아요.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아니면 여기서 이제 leg whip으로 다시 끌려고 하려고 한다든지 over under 간다든지 knee slide.